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뽕짝맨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목요일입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말이죠, 우리 박서진 씨의 팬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축제와도 같은 하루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예전에 여러 차례 방송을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말씀드렸죠. 오늘 주풍, 주접이풍년 방송 끝나고 나서 또 제 방에서 같이 우리 박서진 탐험을 한번 떠나보면 어떨까, 실방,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또 호응을 해주시고 나도 한번 우리 뽕짝매니의 방송을 참여를 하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오늘 용기를 얻어서 저도 박서진 탐험 주접이 풍년에서 우리 박서진 씨의 팬분들이 어떤 모습으로 또 열렬히 응원을 하고 계신지에 대해서 함께 부푼 기대감을 가지고 또 방송을 통해서 만나 뵙고, 끝나고 나서 잠시 후죠. 얼마 안 남았죠. 이따가 주풍 끝나고 제 라이브 방송 실방 오시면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오늘 아마 즐거운 시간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이제 기념 삼아서 잠시 후에 진행될 주풍 전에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마음에, 콩닥콩닥 기다리시는 마음에 뭐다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우리 박서진 씨가 불렀던 그야말로 이 명곡, 명곡 탐험을 뭐다 떠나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정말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임과 동시에 너무나 어려운 노래를 정말 용맹하게 불러낸 곡을 한번 여러분과 같이 들어보면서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용맹하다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갑자기 노래하다가 왜 용맹하다라고 했지? 라고 하는 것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 노래 속에 담겨있는 어마어마한 기술과 박서진 씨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떤 독창적인 최고의 스킬들, 기술들을 여러분 함께 알아가실 수 있는 시간이 뭐다? 되실 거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노래는 진미령 선생님의 노래죠. 미운 뭐다? 사랑. 사랑인데 뭐예요? 밉다라는 거죠. 정말 뭐 가사도 너무 좋고 노래도 너무 좋은데 우리 박서진 씨가 어떤 이런 남성의 목소리와 여성의 목소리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모두 가지고 있는 박서진 씨가 이 노래를 어떻게 소화했는지, 오늘 좀 서두가 좀 길어요. 그죠? 예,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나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네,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죠. 박서진 씨의 음악을 들을 때는 자꾸만 계속 사람을 끊게 만든다고. <laughs> 그러니까 그냥 쭉 노래 잘하네 이러고 들으면 노래를 쭉 들을 텐데 한 소절 한 소절 한 마디 한 마디 한 구간 구간마다 어마어마한 기술들이 정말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기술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설명을 드리지 아니하고 넘어갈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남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뭐예요? 태우는 사랑.
남 몰래 하면서 처음부터 정말 남 몰래 기다렸다 숨었다 정말 이렇게 가슴 졸이면서 했다라는 것을 한 마디로 벌써 시작부터 표현을 하는데 요게 뭐예요? 박서진 씨밖에 할 수 없는 기술들이죠. 남 몰래. 다시 한번.
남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이런 부분도요. 어제는 기다림에 하면서 뭐예요? 노래를 또다시 슉 던졌다가 확 뺏어왔다가 밀당이란. 오늘 또 우리 박서진 씨랑 나랑 화면상 똑같은 안경을 또 썼네. 내가 이거 몇 년 동안 쓰고 다녔던 안경인데 하여튼 우리가 뭔가 인연이 있나 봐. 어쨌든 간에 그래서 간드러지는 목소리로 기다리다 하면서 뭐예요? 노래를 벌써 그 다음 구절을 우리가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그죠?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 내 적셔진 긴 세월.
진짜 잘해. 자, 이 노래가 지금 이 다음 부분 아시죠? 이렇게 살라고 들어가는 부분인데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이 노래가 정말 트로트 노래가 뭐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정말 최고 난이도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정말 어려운 노래가 몇 개 있는데요. 장녹수라는 노래도 어렵고 정말 이 노래도 정말 어려운데 이 노래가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고개를 갸웃거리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노래가 그렇게 높은가? 별로 높지도 않은데 뭐가 어렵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단언컨대 이 노래는요, 트로트 노래들 중에서 top 5 안에 들어가는 어려운 노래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다음 소절부터 들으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여러분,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 데 나오면요, 그 사랑받는 노래들이 있어요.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내가 오디션에서 경연에 나가서 이 나의 실력을 과감하게 보여주었을 때 갈채와 박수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즉 내 실력을 뽐낼 수 있는 노래가 있고요. 함부로 손을 댈 수 없는 노래들이 있는 겁니다. 이 미운 사랑이라는 노래는 함부로 뭐다? 손을 댈 수가 없는 노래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구간에서 나오거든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한 다음에 보통 노래 같은 경우는 차라리 저 멀리 둘걸 한다든지 이렇게 멋을 부릴 수 있는 구간들이 쫙 하고 쏟아주면서 나와주는 노래예요. 근데 이 노래는 계속해서 찰랑찰랑 갈 듯 하다가 말 듯 하다가 차분하게 잔잔하게 흘러가는 노래이기 때문에 이런 노래가 더 어렵습니다. 훨씬 더 부르기가 뭐다? 어렵다라는 노래예요. 근데 이 노래에서도 이 작은 구간에서도 줬다 뺐다가 던졌다가 뺏었다가 이런 맛깔나게 지금 박서진 씨가 노래를 불러주고 있기 때문에 풍성하게 들리는 것이지, 일반인들이 부르면요 이 노래는 듣기에는 좋은데요 내가 부르면 아주 형편없는 노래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저 같으면 절대로 오디션에서 이 노래를 선택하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정말 좋은 노래지만 뭐다? 내가 불렀을 때는 정말로 매가리가 없는 노래다라는 거죠. 근데 누가 불렀기 때문에 뭐다? 박서진이 불렀기 때문에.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봐봐요. 이런 부분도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한 다음에 또 뚝 떨어져. 행여나 하면서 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또. 그러니까 이게 계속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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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쭉쭉 올라가줘야 이게 노래를 부르는 입장에서도 뭔가 뭐 안 돼요 안 돼 그리는 못합니다 울면서 애원내 것만 이렇게 쳐줘야 되는데 갈마 하나만 떨어지고 갈마 하나만 떨어지고 이런 노래이기 때문에 정말로 어렵다.
행여나 찾아올까봐
제일 높은 부분이죠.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렇죠. 여기서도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한 다음에 이별로 끝난다 해도 하면서 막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별로 끝난다 해도 <laughs> 하면서 뚝 또 고개를 푹 숙여버리는 그런 노래인 거죠. 그래서 이 노래를 여러분 부르실 때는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 이 노래를 흐름을 처음부터 시작부터 끊기지 않게 쭉 감정을 같이 끌고 가면서 끌고 이게 쭉 연결해서 가줘야 되는 노래인 겁니다. 노래를 타고 가는 것처럼 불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파도처럼 요렇게 노래를 끊기지 않게, 흐름을 끊기지 않게 계속해서 타고 가줘야 된다는 노래인 거예요. 가사에 완전히 몰입이 돼서 가사에 빠져서. 그러니까 노래도 끊기는 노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울지마 끊고 울긴 왜 울어 끊고 코까지 거 사랑 때문 끊고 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노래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계속해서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호흡도 딸리고요. 이 노래에서 멋을 확 부릴 수 있는 구간도 굉장히 없어서 굉장히 어려운 노래다. 그런데 뭐다? 박서진이 부르니까 뭐다? 노래가 완전히 다이나믹하게 파도가 막 넘치게 들리는 거죠. 그래서 이 노래를 부른 다른 뭐 일반인이라든지 다른 분들이 부른 노래와 박서진이 부른 미운 사랑을 들어보면요. 이 미운 무게가 <laughs> 완전히 달라. 이 미운 사랑이랑 이 미운 사랑은 완전히 다른 노래입니다. 한번 비교를 해서 여러분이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아, 이건 정말 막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요? 요즘은 another level이다. 다른 레벨, 다른 차원에서 노래를 불러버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여러 번 말씀드리자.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미운 사랑을 부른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거의 없어요. 이 제 채널에서도 다룬 적이 있는데 한강 씨가 아마 한번 부른 적이 있을 겁니다. 기피하는 노래라는 거예요. 웬만큼 자신이 있지 않으면 이 노래는 접근을 할 수가 없는 노래입니다. 한강 씨도 대단한 실력자죠. 그런 굉장한 실력자들만 접근해서 부를 수가 있는 노래인데 그 중에서도 뭐다? 박서진은 뭐다? 완전히 그냥 숫사자같이 노래를 불러버렸어요. 용맹한 맹수처럼 노래를 불러버렸다. 그래서 초반에 제가 그 말씀 드렸죠. 숫사자는요, 여러분 스스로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서 진흙탕으로 그냥 막 뛰어 들어가는 법입니다. 나 그런 거 안 가려. 내가 들어갈게. 막 들어가는 거예요. 노루나 이런 애들은요, 잡아먹히는 애들은 물 먹을 때도 그리고 언제든지 도망갈 준비를 하고 물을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뭐예요? 숫사자는 뭐다? 그냥 들어간다. 내가 살아있으면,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서, 내가 트로트를 보여주기 위해서 아무 노래나 그냥 막 하는 거예요. 왜? 나 자신 있으니까. 마치 그런 걸 보여주는 듯한 무대라는 거죠. 정말 대단한 최고의 무대 중에 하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 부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자, 이 마지막 부분에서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하면서 흘려주고
너와 난 운명인 거야.
이 한마디 안에서도 완전히 노래를 그냥 가지고 놉니다. 진짜 말 자유자재야. 그냥 내가 하고 싶으면 할게. 내가 안 하고 싶으면 할게. 내가 진흙탕으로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고 초원 위에서 누워서 배 뒤집어 까고 자고 싶으면 잘게. 왕입니다. 장글의 왕이야. 사자는. 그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마치 바닷가에서 어린애가 이 조약돌을 가지고 놀듯이 그냥 완전히, 그 말은 뭐다? 완전히 뭐다? 쉽게 노래를 가지고 논다라는 거죠. 근데 너무나 어때요? 맑게. 이 냇물이 너무나 투명해가지고 조약돌하고 모래가 막 이렇게 손에 잡히면 잡힐 것 같은 그 정도로 노래를 뭐예요? 맑고 투명하게 부른다라는 거죠. 여태까지 봐온 맑디 맑은 그 어떤 것만큼, 어떤 것보다, 예? 첫사랑의 눈망울처럼 맑은 목소리로 이 노래를 던졌다가 회수했다가 줬다가 뺏었다가 더 줄게 덜 줄게 완급을 조절해가면서 부르고 있는 거예요. 이걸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그냥 another level, 자유, 자제, 밀림의 왕, 장글의 왕, 사자다. 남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 난 내 갈 길을 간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부른다. 왜? 이게 정통 트로트고 박서진만의 트로트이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하는 무대입니다. 예. 여러분 그렇게 느껴지셨습니까? 그래서 가사의 어떤 느낌들이나 이런 그 전달하고자 하는, 가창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한마디 한마디에 그냥 가슴으로 들어와서 꽂히는 거죠. 어제는 기다림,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제가 흉내를 제가 못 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해를 해주실 거죠? 저 멀리 둘걸 하면서 던질 때는 확 던져주고 밀 때는 확 소리를 밀어주면서 완벽하게 파도가 이렇게 끊어지면서 이어가는데 이 노래는 막 파도가 크지 않아요. 잔바리 파도들이 이렇게 간단 말이죠. 이 노래를 이만큼으로 큰 파도로 만들어 놓으니까 어때요? 우리의 가슴 속에 큰 파도와 뭐예요? 큰 감동이 뭐다? 밀려온다! 라는 느낌을 뭐다? 여러분 받으셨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우리 여러분 영상 처음으로 한번 돌려보십시오. <laughs> 처음에 제가 이런 텐션으로 안 해다가 박서진 씨 노래를 들으면서 방송을 시작하면 항상 하이 텐션이 돼. 높아진단 말이에요. 빠따가 높아져. 처음에는 안녕하십니까 뽕짝맨입니다 하다 끝날 때쯤 되면 했단 말이야 뭐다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겁니다. 제가 뭐 어떤 대본을 보면서 한다든지 누구의 뭐 이렇게 뭐를 받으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내 혼자 떠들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나도 노래를 들으면서 이미 감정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다? 이 노래를 들었다 또 들었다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어느 순간 한 시간 동안 이 노래만 듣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뭐다? 발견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여튼 오늘도 굉장히 또 흥분해서 <laughs> 노래를 듣다 보니까 너무 즐거워서 영상을 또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 시간이 지금 3시 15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따가 몇 시간 안 남았죠? 주풍. 저도 오늘 치킨에다가 맥주 하나 딱 때려놓고 그러고서 이제 두 개를 때리면서 이제 주풍을 시청을 할 겁니다. 오늘 제 방송에 오시는 분들이 아, 요런 모습을 하고 계시구나 라는 상상을 하면서 즐거운 상상하면서 기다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많이 함께 해주시고 이따가 주풍 끝나자마자 뽕짝맨이 실방에서 여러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많이 와주실 거죠? 약속하신 분들 꼭 오셔야 돼요. 네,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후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